슈카와 또 니니님과 함께하는 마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소리 질러!
야, 재밌겠다, 재밌겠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재밌겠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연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했는데 운명 같은 거 믿으세요, 운명?
그렇죠. 데스티니.
있지 않을까요?
아, 다
모든 것이
생각해보면 거대한 우주를 봤을 때 뭐가 운명이지 않을까?
운명이죠. 네네네네네. 거대한 우주를 봤을 때 운명이다. 사실은 시간이 지났을 때 아, 이런 것도 참 운명이었구나라고 또 느끼는 것들이 있어요. 네, 그런 것들을 오늘 하나씩 하나씩 해보려고 합니다.
재밌겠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슈카의 사실 주된 컨텐츠는 주식에 관련된, 경제에 관련된 이야기잖아요. 그런 뭐 역사 얘기도 있지만 사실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하잖아요.
있죠, 있죠. 그렇죠.
근데 주식회사라는 개념은 사실 그 좀 어려운 얘기지만 또 유발 하라리의 그 사피엔스 책 보시면 이 주식회사가 인류가 만들어낸 최고의 어떠한 개념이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응. 어, 어. 응. 사피엔스, 사피엔스. 응. 응. 응.
그러니까 어떤 가상을 진짜 재화로 교환을 할 수가 있는 엄청난 것이다라고 이제 말을 하잖아요.
응. 오.
가상과 현실을 동시에 보여줄 겁니다.
응. 네네.
우선 제가 시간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갖고 나왔어요.
네. 어.
이렇게 시간 분초가 있죠? 이렇게 보시면, 자, 보세요.
네.
자, 시간 분초 보시면, 자, 이렇게 누르시면 띠리릭 가다가 이렇게 하면은 이제 되죠.
응.
근데 앞에가 초고 요게 이제 진짜 빠른 다다다닥 돌아간단 말이에요.
응.
그죠?
네.
다다닥 돌아가요. 근데 사실 초는 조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응.
우리가 뭐 10초 기다렸다 10초
네네네.
음.
누르면 되고, 뭐 15초면 15초 기다리면 되고.
음.
근데 요거는 속도가 너무 빨라갖고 조정하려 해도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그 뒤에
뒤에 있는 두 개.
두 개 있는 두 개.
거. 계속 돌아가지.
그래서 뒤에 있는 두 개로 우리가 어떠한 운명을 조금 알아볼까 합니다.
네.
네네네.
오.
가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누르는 게 아니고, 제가 누르면 또 뭐 어쩌고저쩌고 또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니니님부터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손대지 않을 테니까 이렇게 화면 보이게 해서 여기 하나만 누르시고 하나씩 제가 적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여기 빨간색 누르시면 됩니다. 네. 자, 저 중간 손가락으로 누르지 말아주시겠어요? 지금? 아, 내가 지금 나한테 야, 중간 손가락으로 네 18이 뜨는 거는 좀 네, 깜짝 놀랐습니다.
중요한 손가락 눌렀는데 18이 떴네요. 18. 이게 마술입니까? 이것도 마술이에요?
보통은 요렇게 하거든요.
사람의 심리를 나타내는 마술입니까?
네, 사람한테 이렇게 해서 난 진짜 너무 너무 당황했어요, 지금.
오, 야, 진짜 마술인데? 야, 한 방에 대단하다.
네, 너무 당황했어요.
오, 야, 한 방에 나오네.
네, 네, 처음에가 이제 18, 18이
어. 어.
야, 진짜 마술인데요?
나왔다. 자, 오늘의 로또 보낼 수도 있어요.
어.
자, 다시 또 이제 다가옵니다. 이번엔 슈카님도 한번 여기 한번 눌러갖고,
어. 아, 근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77?
아니 여기. 네, 그러면은 09가 나왔습니다.
어. 09. 09.
09, 09, 두 자리 숫자 09가 나왔습니다.
응. 예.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예.
자, 또 한 번. 자, 이번엔 누가 할까요? 이번엔 또 짰다고 할 수 있으니까 둘 중에 가위바위보에서 승자가 한 번 더 누르죠.
어. 어.
자, 준비하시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야? <laughs> 뭐야? 아이, 뭐야?
죄송한데.
마술입니다.
<laughs> 마술.
네, 해주세요.
제가 맞춘 거예요, 상대방 마음을.
네네네네, 해주세요.
가위바위보.
아, 잘 좀 해봐.
가위바위보. 죄송한데요. 가위바위보. 아이, 진짜.
아, 네.
죄송합니다.
이거 여러분,
선생님.
마술이다 보니까.
이것도 운명이에요.
아이 뭐, 그죠.
이것도 운명이에요.
운명이다.
자, 이제 자, 이제 한 명이 이길 차례입니다.
모든 것이 운명이다.
이제 이게 차례죠?
하나, 둘, 셋.
둘, 셋. 역시 <laughs> 마술사.
알겠습니다. 자, 또 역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고요. 자, 움직이는 거 보여줄게요.
어?
자, 이거 한 번만 더 누를게요.
아무것도 없는데?
네.
29.
29.
29가 나왔습니다. 다행히 18은 안 나왔네요.
<laughs> 휴, 다행이다.
그러게요. 마음 바꿔먹었어요.
네네네. 네, 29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우리 세 분이 지금 뭐 진짜 랜덤하게 해서 그냥 만드신 거니까 여러분의 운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지? 메모하세요, 메모.
네네. 자, 그리고 이제 다른 걸 해볼 텐데요.
갑자기?
네네. 다른 걸 해볼 텐데. 자, 우선은 카드 한 벌을 갖고 나왔습니다.
네네.
이거는 리얼이에요. 현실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부터 가상의 개념과 같이 동시에 진행을 할 겁니다.
무서워.
자, 그런데 카드 하나를 이제부터 선정을 할 겁니다. 카드 하나를 선정할 텐데 내가 카드를 우선 이렇게 내려놓을게요.
네.
손대지 않게 여러분 앞에 놓고요. 한 장을 뒤집어 놨습니다. 한 장을 뒤집어 놨는데 그 카드를 맞출 건데 우리 슈카님이나 니니님이 정하실 거예요.
네. 네.
근데 하나씩 하나씩 정해볼게요. 카드에는 빨간색과 검은색이 있어요. 빨간색 무늬와 검은색 무늬가 있죠. 빨간색 무늬와 검은색 무늬 중에 어떤 무늬가 뒤집어져 있을까요? 말씀해 주세요.
하트.
자, 한국말 잘 모르죠? 다시 할게요.
네. 이해해 주세요. 이해해 주세요.
자,
외국에서 왔어요?
아, 어떤 문이라고, 어떤 문.
예, 한국말 잘 몰라요.
빨간색과 검은색이 있습니다. 자, 빨간색과 검은색이 있는데 어떤 색이 뒤집어져 있을까요? 라고 하면 이 한국인들은 빨간색과
예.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검은색 중에 하나를
예, 그럼요.
아니, 문이라 그랬잖아요.
선택을 합니다.
<laughs> 죄송.
빨간색 무늬와 검은색 무늬 중에 어떤 색깔이 뒤집어져 있을까요? 말씀해 주세요.
레드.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레드, 빨간색이라고
레드, 레드.
정열의 빨간색.
이야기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이에요. 하트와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오.
하트와 다이아몬드 중에 어떤 무늬가 뒤집어져 있을까요?
텔레파시.
말씀해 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하트를 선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다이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상관없습니다.
오, 한 번 뽑았죠?
네네네네.
다이아로 했습니다. 다음입니다. 자, 이번엔 숫자를 정해야 될 텐데 혹시 핸드폰 갖고 있어요?
네네.
핸드폰 지금 있어요?
네.
네, 핸드폰 있어요?
네네.
지금 있어요?
네네.
주머니 꺼내주세요.
아재폰.
네. 아재폰이요? 왜 아재폰이죠?
자, 이걸로 꺼내겠습니다.
네.
예.
아, 네.
전화를 하셔갖고
네.
네.
지금 생각나는 유명하신 분 스트리머나 아무나 좋으니까 전화하세요. 숫자 정해야죠. 에이스 2, 3, 4, 5, 6, 7, 8, 9, 10 JQK 그 숫자는 전화하시면 정할 겁니다.
뭘 정해야 된다고?
숫자.
숫자?
네.
잠시만.
<laughs> 자, 아무나 지금 생각나는 사람.
누구? 아빠한테 전화해야 되나?
아, 상관없어요. 진짜 상관없어요.
아빠.
알겠습니다.
네, 이거 다 지금 리얼이라서.
그러게요. 갑자기 당황스럽네.
갑니다.
어.
스피커로 가겠습니다.
어.
스피커!
잠시만요.
스피커!
받으시는지 보고.
안 받을 수도 있어.
뚠뚠이 식빵 난리 났죠 지금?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신호음은 가는데.
<laughs> 잠깐만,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네네네네네. 네.
받았다, 받았다, 받았다.
오, 맞았다, 맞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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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네네. 누구한테 전화하신 거예요?
엄마한테.
엄마.
아, 어머님. 아, 어머님한테. 어머님한테.
엄마!
엄마.
예, 잠깐만, 엄마.
네, 어머님. 네, 스피커, 스피커, 스피커.
네, 스피커, 스피커.
네, 스피커요?
네.
어머님 안녕하세요. 네, 좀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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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그게?
네, 크게.
이게 제일 큰 건데? 네.
크게, 크게.
네.
아니, 아니, 더 크게, 더.
예.
어머님 안녕하세요. 저는 그 마술사 최현우라고 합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네네, 그런데요.
아, 네네. 저 어머님 이제 여기 제가 방송 중입니다. 어머님 이 우리 멋진 아드님 슈카님과 함께 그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어머님이 숫자 하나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에이스 2, 3, 4, 5, 6, 7, 8, 9, 10 JQK 이 숫자들 가운데서 숫자 하나만 지금 생각나는 대로 숫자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엄마 그냥 아무 숫자나 하나 말씀하시면 된대요.
<laughs> 어머님 보이스피싱 아닙니다, 어머님.
뭐 방송하는 거니까 숫자 하나만 불러봐요.
네네. 네네.
다시 무슨 나 무슨 소리인지 몰라갖고 지금 전화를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예, 예, 숫자 아무거나 하나.
에이스부터 <laughs> 2, 3, 4, 5, 6, 7, 8, 9, 10. 뭐 J, Q, K.
10번, 10번.
10번. 10번. 10번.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laughs> 당황하셨어.
야, 10 다, 그러면 10 다이아죠.
아,
10 다이아.
10 다이아.
야, 이로써 몇 가지가 증명이
휴.
예.
됐습니다. 어머님은 아들 방송을 보지 않는 걸로.
그치.
지금 무슨 상황인지도 모르고.
무슨 소리고.
아, 이런 거 모르지.
아니, 봐야지.
아, 이거 어떻게 보고 있어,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 봐. 우리 엄마 본다니까. 우리 아들이 그 슈카 방송에 나오는구나 하면서 그 70 이상 나이 드신 우리 엄마도 엄마 나이가 있잖아요, 그죠?
예. 아, 그 있으시죠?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몇 년생이세요, 어머님이? 아, 우리 엄마는 49년생이에요.
52년생이시니까. 어이.
언니인데, 언니도 보는데.
언니가 본다니.
<laughs> 아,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정해진 카드는 10
10 다이아.
아이야.
다이아몬드입니다.
오케이.
자, 우선 리얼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드는 지금 화면에서 벗어나지 않았고 그대로 있어야 되죠.
응. 아, 나 집중 못하고 있었어.
좋습니다. 자, 카드 제가 하나가 뒤집어져 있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렸죠.
응.
카드를 쭉 보여드릴게요. 자, 이 많은 카드들이 있습니다.
에이, 말도 안 돼, 설마.
이 많은 카드들 가운데 중간에 제가 여러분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10
갑자기,
야, 진짜 말도 안 돼.
다이아몬드가 뒤집어져 있습니다.
잠깐만. 야.
확대할게요. 확대할게요. 화면 확대할게요.
확대, 확대, 확대.
화면 확대할게요. 10 다이아몬드가 뒤집어져 있습니다.
어떡해. 응. 어?
10 다이아몬드가 이 많은 카드 가운데 뒤집어져 있는데 저는 사실 우리 어머님이 10을 선택할지 그리고 슈카님이
어.
야,
다이아몬드를 여러분들이
어?
말도 안 돼.
이 빨간색 카드, 왜냐면
야, 이게 진짜 말도 안 돼.
아니야.
10 다이아몬드 외에는 다른 카드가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나머지 모든 카드는 전부 다 네, 백지 카드를 갖고 나왔습니다.
아니야. 갑자기?
나머지 모든 카드들은 이렇게 백지 카드를 갖고 왔고요.
우와, 우와.
단 한 장 이렇게 10 다이아몬드만 이렇게 빨간색이 이렇게 뒤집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야.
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 짠 거 없어요.
이상하다.
네네, 이상하죠?
뭐야.
이상합니다.
어.
자, 이거는 카드는 지금 뭐라고 그랬죠? 리얼이라고 그랬죠. 리얼입니다. 그냥 리얼이에요. 이거는 10 다이아몬드는 리얼인데 저는 가상 속에서
응. 응.
느낀 적이 있어요. 아, 내가 몇 년 뒤에 슈카와 방송을 같이 하겠구나 라고 느낀 적이 있어요.
응. 응. 응.
그래서 제가 이 설명을 드릴게요.
네? 어? 아니야. <laughs> 무서워.
왜? 왜?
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자, 이제
응.
스케치북에 아까 이 숫자들은 어떤 숫자였죠?
우리가 스톱워치로 랜덤으로.
맞아요.
뭐지?
어? 뭐 무슨 날이야?
18년?
어떡해. 나 무서워요.
제 인스타그램 한번 들어보세요. 제 인스타그램 들어가겠습니다.
인스타그램 띄워주세요.
2018년 9월 29일?
2018년 9월 29일 인스타그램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제 인스타그램 최현우 치시면요, 여러 개 계신 분들도 다 확인 가능합니다.
네.
인스타그램 띄워주세요. 띄워주세요. 네, 띄웠습니다. 네, 최현우 한번 띄워주시고요. 한번 네, 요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위에 거죠?
그렇죠. 자, 여기 미러링 돼 있군요.
네.
내리시면 돼요. 쭉쭉 내릴게요.
네.
자, 그러면 쭉쭉 내리면 2018년 9월 29일 날
네.
<laughs> 잠깐만.
제가
야, 이거 중간에 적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설마.
카드 한 장을 꺼내놨어요.
잠깐만.
어떠한 예감이 왔어. 아, 우리 어머님이 잘 몰라, 10을 얘기하겠네 라고.
응. 어.
2018년이면 지금부터 굉장히 몇 년 전이죠?
어.
벌써 5년 전이에요. 5년 전에. 아니, 그거 아닙니다.
18년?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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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위에.
하면, 네, 그 위에 지금 파란색 카드 클릭하겠습니다. 고개! 잠깐만요. 자, 들어가시면 제가 파란색 카드에 한 장만 빼냈습니다.
잠깐만. 9월 29일이야. 잠깐만.
말도 안 된다니까.
나머지 카드 필요 없으니까요.
에이.
아니잖아요.
그대로 옆으로 돌려주세요. 옆으로 돌리시면 그 카드가 한번 돌릴게요.
그건 바로 여러분 선택한! 여러분 선택한!
잠깐만.
다이아몬드가.
잠깐만. 그 어머니랑 어떻게 짜증나.
아니 2018년
9월 29일. 어?
저거 날짜 바꿀 수 있어요, 인스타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했지 이거?
날짜 못 바꾸죠.
못 바꾸지.
못 바꿔요, 올린 날짜?
날짜 못 발라요.
2018년으로 내려온 거예요. 쭉쭉 내려서.
네네네. 진짜 옛날에.
저 2018년 9월 29일 날 모든 숫자가 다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잠깐 넘기면은 구 다이아몬드.
아니죠. 자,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이 숫자 누가 정했어요?
어. 엄마.
제가.
본인도 정했잖아요. 본인도 정했잖아요.
어떻게 했지? 방금 갑자기 인스타를 아닌데?
네, 18년 9월 29일이고요. 여러분 뭐 인스타 하시면 아시죠?
사진을 못 바꾸잖아.
사진 못 바꾸죠.
네.
왜냐면 수정을 하면 수정됨이라고 뜹니다.
수정 못 해요. 맞아. 그리고
그래요?
분명히 100% 뜹니다.
사진은 수정 못 해요.
수정됨이라고 분명히 뜹니다.
어?
자, 그런데 2018년 9월 29일은 여러분이 정했고요. 여러분들이 했습니다. 이거는 리얼과 가상이 같이 혼재한 우리 슈카에서 여러분과 같이 했고요.
잠깐만요.
오늘 이곳에 계시지 않은 우리 슈카 어머님에게도 감사의 박수를 드립니다. 아!
아, 잠깐만. 야, 이거 이상한데? 예, 이거 이상한데?
고집이 더럽게 세.
아이고!
아, 그래?
정확하구만!